자, 진원생명과학 정채님. 진원생명과학
저번에도 한번 여쭤보신 것 같은데 맞나요?
맞아, 저번에 물어봤어요.
네. 자주 이렇게, 네, 궁금하신 부분 자주 이렇게 오셔서 여러분들 종목 확인하세요.
이거 내려온다고 얘기했죠? 정채님, 여기 손절가 잡더니 나오라고 그랬죠? 근데 왜 안 나와? 떨어지고 난 다음에 또 왜 물어봐?
안 나오셨어요?
손절가 이거 나오라고 그렇게 얘기했구만. 진원생명과학 16,350원 손절가 잡고요.
네.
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오면은 손절가 꼭 지켜. 16,100원 잡으면 되겠다.
16,100원.
16,100원 잡고, 본전이 얼마였죠? 본인?
정채님 얼마에 사셨었죠?
본전이 얼마요?
네. 매수가가 얼마셨죠?
이거 나오라고 얘기했구만. 말을 안 듣고, 고집 부려서 더 죽고 말이야.
18,500원?
18,500원 여기. 예. 내가 18,500원, 좀 그때 깨졌었나? 여하튼간에 번전 오면 정리해.
본전 오면?
번전 오면 정리해요. 이거 더 내려와요. 이거 여기까지 쭉 내려와요.
그리고 이거 말고 다른 좋은 종목도 있으니까 대표님, 네.
진원생명은 오로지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거지 얘가 실적으로 움직이는 회사는 아니에요.
네. 좋아서 간다, 이거는.
그러니까 바이오래도 실적을 받쳐줄 수 있는 이런 바이오로 여러분들이 가능성이 뭐 임상을 뭐 3상이 뭐 이제 곧 예를 들어서 좋은 결과가 나올 듯이 이렇게 나오는 거 외에는 하면 안 돼, 여러분들.
네. 네.
뭐
비상교육 어떠냐고 여쭤보시네요. 비상교육 사신 건가요? 네.
비상교육은 이제 대선 테마로 들어갈 수 있는 교육주는 항상 뭐 이제 비상교육은 얼마에 샀어요?
네. 네, 윤우님 사신 금액 매수가 남겨주시면, 네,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.
어때요? 어때요는 묻지 마시고요.
그러니까 어디 <laughs> 사신, 네, 종목을 물어봐 주세요.
아직은 바닥이 안 나와서 들어가면 안 되고요.
네.
살 자리는 아직 안 나왔어요.
살 자리는 아니다. 네.
아니다, 아직이요.
네. 그래서 간을 보고 있다면 지금은 아니다. 네.
교육주 관련주에서 좋은 거 많이 있어요. 많이 있으니까 굳이 비상교육을, 이 비상교육은요, 우리가 앞에서 해먹은 종목이에요.
골드박에 있나요? 네.
먹은 종목이니까, 앞에서는 해먹지 못하고 다른 거 했고 해먹었구나.
네.
비상교육이 아니고 이제 교육주 다른 거 먹었는데, 여하튼간에 비상교육은 앞에서 해먹고 얘가 이제 다시 조금 매집을 하고, 얘가 요번에 대선 테마를 탈 수 있을지, 과거의 힘만큼 올라갈 수, 이거는 미지수예요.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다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.
네.
하지만 지금 때가 아니다라는 거.
지금 때가 아니다.
교육주 중에 괜찮은 거 많이 있으니까 굳이 비상교육을 찾지 마세요.
네.
네.
8,500원에 사셨대요, 윤우님.
뭐를?
비상교육.
8,500원?
네네.
아직 바닥 안 나왔어요.
네.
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. 조심하시고요. 프리미엄은 52% 저평가고요. 현재 1,000억짜리인데 적자, 작년에 적자, 올해도 적자예요.
네.
그래서 지금 당기순 영업이익이 지금 4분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떻든 간에 작년보다 덜 적자이기 때문에 이제 테마는 조금 여기서 받을 수는 있는데, 8,500원.
아이고, 그러네. 네.
손절가 7,040원 잡으시고요.
네.
일단 본전 오면은 본전에서 조금은 올라갈 수 있어요. 어디까지? 9,800원까지는.
9,800원. 네.
9,500원? 9,500원이요. 맥시멈 9,500원까지는 보시고요.
네.
일단은 짧게 대응을 하세요.
네.
아셨죠?
네.
하나님 짧게. 지금은 이 친구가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갈진 못해요. 절대 못합니다.
네.
가봐야 조금 올라갔다가 요 부분까지 갔다가 다시 죽어요. 그러니까 올라가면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나와야지.
네.
이 종목을 대선 종목이라고 그래서 공약 교육 관련주에서 지금 여기서 세게 간다. 앞에서 아파서 미리 먹었어요.
그런 건 아니죠.
먹었기 때문에 뒤에 힘이 별로 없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 싸우시고요.
네. 네.
자, 포스코,
네. 친구 거라고 준하님께서 34만 7천 원.
포스코요. 포스코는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평가예요. 지금 그죠?
네.
저평가인데 지금 여기서 이 저점을 안 깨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.
네.
여기서 이 저점을 깨고 이렇게 한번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지수의 영향을 받는 애다 아니다. 지수의 영향을 받아요. 지수의 영향을 받으니까요. 만약에 중장기로 싸우신다면요. 34만 7천 원이요.
네.
34만 7천 원 여기네요. 꼭대기요.
그러게요.
중장기로 싸우시면은 본전은 와요. 꼭. 박준하님.
네.
근데 단기적으로는 더 내려올 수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. 나라면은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한번 내려온다. 내려와서 지수가 바닥을 찍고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인다. 그러면 여기서 물을 타시라고 그러세요. 물을 타시면은 단가도 좀 줄이시고, 중요한 거는 다시 얘가 포스코가 이 자리를 뚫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
네.
높으니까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. 내려오면은 내려와서 지수가 바닥이 끝나는 모습이 내가 땡큐백승배가 가능성이 좀 바닥이 거진 끝났습니다 할 때 단가를 줄여서 물을 타셔갖고 줄여서 들고 가시면 수익은 꼭 나오니까 중장기로 싸우시라고 꼭 전해주세요.
네. 네.
아셨죠?
네.